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XRP 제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말씀을 드리고 분할 매수로 계속적으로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분할 매수로 물량 모으셨죠? 지금 가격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올해 말까지 다섯 자리 숫자인 1, 10, 100, 1000, 만원대를 돌파할 건데 지금 4,000원대가 높다? 아니죠. 만원대까지 올라간다고 하면 최소 2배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내는데 그게 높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이야기를 해볼 건데, 하나는 이제 전고점인 4,900원대를 넘어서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은 거기에서 어떤 위험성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고, 그리고 이제 다섯 자리 숫자까지 갈 건데 어떤 흐름에 의해서 그러한 폭등의 흐름이 나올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XRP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XRP 가자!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조금 확대를 해보면 이거였죠. 7월 17일 4125원 이 기준봉을 깨지 않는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 누군가는 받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코인원에서 매도를 한다. 20만 개를 매도를 한다. 자, 이것 때문에 우리 XRP가 급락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고래들은 20만 개 아주 우습게 생각한다. 그래서 제가 추적을 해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또 부동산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점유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우리 XRP의 가격이 올라간다. 최소 12달러에서 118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어떤 이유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매일매일 라이브를 하면서 우리 XRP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여기에서는 어떻게 분할 매수를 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장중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이나 노란톡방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을 것이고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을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 안 하시겠습니까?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하시고 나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4,900원대를 넘어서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1차 상승 이후에 여기서 눌림목이 있었다. 의도적인 눌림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래들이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들을 떨구기 위한 것이고 이때 매도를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후에 다시 저점을 찍고 올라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7월 17일 4,125원 이 기준봉을 절대 깨지 않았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죠. 그것을 어디에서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방에서 말씀드렸죠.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링크가 있으니까 그것 타고 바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4,900원대를 넘어서 5,000원대, 그러니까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5,100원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요. 거기에서 한 번 정도 더 눌림목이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이전에 우리 비트코인이 1억 원을 돌파하고 나서 1억 1천만 원까지 갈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했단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거기에서 8천만 원까지 그냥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 우리가 목표치를 계속적으로 보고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은 그대로 꾸역꾸역 꾸역꾸역 힘들지만 올라갑니다. 목표치를 보고. 그런데 목표치를 돌파하잖아요. 그러면 폭등할 것 같죠. 아무런 매물대가 없으니까 폭등할 것 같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왜? 그때부터 사람의 심리가 작용하는 거예요. 누군가 매도를 하면 이거 다시 한번 급락이나 폭락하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도가 약간 보이면 매도가 매도를 부르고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1억 1천만 원짜리가 8천만 원대까지 빠지는 그런 흐름을 보였다는 겁니다. 자, 우리 XRP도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왜? 여기에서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안에 5자리 숫자까지 갈 수 있다. 특히 그 전제 조건은 뭐냐면 9월 달에 금리 인하의 향방에 달려 있다는 겁니다. 금리 인하는 돼요. 그런데 0.25%포인트냐 0.5%포인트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시점을 알기 위해서는 8월 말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윤곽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분할 매수의 구간에 들어선다고 하면 여러분들 그때부터는 계속적으로 뭘 하셔야 된다? 물량을 늘려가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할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 어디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전에 7월 17일 4125원이 여기에서 기준봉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그 기준봉을 중심으로 하는 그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분할 매수 하시라. 그리고 그 가격대는 제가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방 여기에다가 딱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보시고 여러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장대 양봉 이후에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그대로 뚫고 올라가기는 조금 부족합니다. 뭐가 부족합니까? 바로 거래량이란 부분이 살짝 마음에 걸립니다. 이전에 1차적으로 상승했을 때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장대 양봉을 뽑아냈잖아요. 그런데 거래량이 적습니다. 이게 마음에 걸린다는 거예요. 조금만 더 거래량이 크게 나타났다고 하면은 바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대 양봉을 쭉 뽑아내면서 2, 3일 안에 그냥 4,900원대를 넘어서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을 건데 어제의 거래량이 약간은 좀 부족한 그런 것들 때문에 오늘 부득이 조정을 주는 겁니다. 그렇지만 조정 더 좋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왜? 미처 사지 못하신 분들 다시 한번 분할 매수를 할 수 있고 다시 한번 물량을 늘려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기회로 잡으셔야 됩니다. 반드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할 매수 가능 구간에 들어오게 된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일 아쉬워하는 부분은 단 한 가지였다. 바로 뭐였다?
거래량이었다. 이 거래량만 조금만 더 많이 발생을 한다고 하면은 분명히 전고점인 4,900원을 뛰어넘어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1차적으로 5,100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소송 끝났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어요. 어차피 해결될 것이다. 그리고 한번 쭉 장대 양봉을 뽑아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그 장대 양봉 한번 뽑아낼 때 여러분들 그때 매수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조정을 줄 때, 그리고 우리가 앞서서 봤던 그 노란 박스권의 분할 매수 구간에 들어오면 여러분들 그냥 미친 듯이 물량을 늘려가라고 했지, 어제같이 장대 양봉을 뽑아내는 그 순간에는 절대적으로 물량을 확보하지 말라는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라이브 때도 이런 말씀 드렸죠. 빨간 신호등 조심하시라. 우리가 길을 건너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빨간 장대 양봉이 길게 쭉 하고 나온다고 해서 흥분하지 말고 거기에서 도로로 뛰어들면 정말 큰 사고가 납니다. 그래서 빨간 장대 양봉일 때는 절대적으로 매수하는 게 아니고 그 이후에는 반드시 조정이 나온다. 그 조정이 어떻게 나오는지는 거래량을 보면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XRP 시세 상승 요인을 보니 7달러 선까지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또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한번 장대 양봉의 급상승이 나오면 7달러 간다, 10달러 간다, 12달러 간다, 뭐 100달러 간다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무시하십시오. 무시하시고 우리는 단 한 가지만 보고 갈 겁니다. 뭐? 바로 다섯 자리 숫자 일십, 백, 천만, 만 원을 넘어서는 다섯 자리 숫자까지 갈 수 있다는 것은 우리는 믿어야 되고, 그 믿음에 의해서 이러한 기사는 그냥 날려버리시면 됩니다. 그냥 재미로 이렇게 생각하는 애들도 있구나, 이 정도로만 보시면 되지. 7달러 선까지 간다고 하면 1,400원만 하더라도 거의 만원대 육박하는 거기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재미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린다고 했죠. 폭등거리 넘쳐납니다.
예전부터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우리 XRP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호재거리들이 나오는데 왜 XRP가 상승하지 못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1차적으로는 이겁니다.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대기 자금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 대기 자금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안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올 수 있는 그 하나의 계기는 뭐냐? 9월 달에 금리 인하입니다. 자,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빅 컷, 그러니까 0.5%포인트 인하가 된다고 하면은 그때 이 시장에 들어오기 위한 대기자금들이 폭발적으로 들어올 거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까지 호재거리들을 많이 쌓았던 그런 코인들의 종목들이 별로 없어요. 우리 XRP는 호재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죠. 이게 한 번에 폭발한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다른 코인들보다 더 크게 급등하거나 더 크게 폭등할 수 있는, 그러니까 작년 11월 달과 12월 달 같이 700원에서 4,900원대까지 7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이제 호재거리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최대한 상승하고 있다. 미국 퇴직연금 계좌 가상화폐 투자 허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기관이나 국가에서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물량이 씨가 말랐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서 거래소에 어느 정도 물량이 있는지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어제죠. 어제 라이브 방송 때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조건적으로 0.01개라도 비트코인 매수하고 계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으로 물량이 씨가 말라가고 있다. 누가 이더리움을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느냐, 그 회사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식 투자, 미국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하면 그 회사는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왜? 비트코인이 5천만 원, 6천만 원, 7천만 원, 8천만 원에서 1억 6천까지 올라갈 때 계속적으로 매수한 데가 어딥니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죠. 걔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시총 10위권 안에 들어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급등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더리움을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그 회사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 회사 지금 주가가 바닥을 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더리움이 600만 원을 돌파하고 1000만 원까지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회사의 주가는 어마어마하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처럼 그렇게 급등하는 흐름을 가질 것입니다. 자, 그래서 라이브 때 그 회사가 어디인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오늘 저녁 밤 9시에 하는 라이브 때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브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라이브 방송을 어떻게 시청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 확인하시고 오늘 저녁 라이브 때 꼭 들어오셔서 그 회사가 어딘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XRP 시세 상승 준비 중이다 하면서 뭐 이슈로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겁니다. 그냥 단순히 생각하세요. 이거 뭐 복잡하게 뭐 DeFi가 어쩌니 이런 것보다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단 하나입니다. 바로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다. 그런데 그냥 일반적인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는 게 아니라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른 코인들이 못하는 것을 우리 XRP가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급등하고 폭등할 수 있는 그런 호재거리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5일 이후에 20달러 전망 나왔다. 자, SBI 홀딩스와 함께 또 하나가 있었죠. 어제 제가 말씀드린 바로 일본 최대 은행인 미쓰비시. 여기까지도 부동산에 우리 XRP를 결제 수단으로 만들어낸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12달러, 아니 거기에 대해서 점유율을 더 높인다면 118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올해 안에는 10,000원을 넘어서겠지만 앞으로 2, 3년 안에는 10만 원을 육박하는 그런 흐름도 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뭔가가 확실히 보이는 코인, 그리고 확장을 시키던 그러한 코인들이 있습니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XRP 앞으로 2, 3년 안에는 10만 원대까지도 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10만 원대까지 갈 수 있다 생각하시면 지금 바로 댓글에다가 10만 원, 10만 원, 10만 원 이렇게 적어주시면 그 기원을 담아서 아마 하늘에 닿아서 10만 원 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이런 말씀 드렸죠. 자, 고래들의 매수 매도를 여러분들에게 파악을 해드리겠다. 코인원에서 매도를 한다고 하는데 20만 개의 매도다. 아, 이것은 여러분 전혀 생각할 필요 없다. 아주 조막손도 아니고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조막손 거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고등이 3개 뜨죠.
얼마입니까? 일십, 100, 1000만, 10만, 100만. 100만 개 이상을 매수하거나 100만 개 이상을 매도하거나 이 정도는 돼야지 조막손 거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조막손 거래예요. 그것도 보통 5개 이상 되면 거의 억 단위로 거래를 합니다. 그게 대왕 거래지 뭐 100만 단위 이 정도는 여러분 별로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코인원에서 매도하는 것도 업비트나 코빗을 통해서 이루어진다고 하죠. 이 부분은 여러분 제가 계속적으로 추적해서 말씀드릴 거고 그때그때마다 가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부분도 말씀드릴 테니까 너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신경을 안 쓰셔도 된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분할 매수의 기회 찾으셔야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죠. 노란 박스권. 거기에서는 분할 매수를 적극적으로 하셔야 된다. 왜? 지금 가격이 너무 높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올해 안에 5자리 숫자 간다니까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분할 매수는 여기서 합니다. 분할 매수 가능한 가격대는 어디에서 알려드린다고요? 바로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기 때문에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노란 카톡방도 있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돼요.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laughs> 여러분에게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이러한 멘트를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분할 매수는 분명히 이 박스권 안에서 하셔야 되지 그 바깥에서 하시면 절대 안 된다는 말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한다고 말씀드렸죠. 저녁 9시부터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합니다. 장중에 어떻게 움직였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세계의 경제 움직임은 어떻게 되고 있고, 그리고 가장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을 주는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연준의 흐름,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장중 급등 종목 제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거 그냥 말만 하고 끝나는 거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장중 급등 종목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따로 채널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거기에서 수익이 나오면 그 방은 뻥 하고 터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같이 하시면 분명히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사면 오르고 팔면 떨어지는 신기한 마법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마법을 느끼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여러분 이 심훈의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면 되겠다. 그때 살걸, 그때 해볼걸, 그때 팔걸 또 후회하십니까? 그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라이브하고 보내시면 됩니다. 그때 살걸, 그때 팔걸, 그때 한번 이 심훈과 한번 해볼걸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때가 바로 지금이라니까요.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라이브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노란 톡방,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도 드릴 것이고 이렇게 네이버에 설문지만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이버에 설문지 성함하고 연락처만 주시면 돼요. 그러면 전부 다 제가 나머지는 다 링크하고 그리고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인지 그런 부분까지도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 살걸, 그때 팔걸, 그때 한번 심훈과 한번 해볼걸 또 후회하실 겁니까? 지금이 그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 바로 이 순간, 이 심훈이 말씀드린 이 순간에 여러분들 바로 결정하셔야 됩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라이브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라이브하고 보내시면 그때 살걸, 그때 팔걸, 그때 심훈과 해볼걸 후회하지 않는 그러한 투자가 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